여러분 고추가 한 마디에 4개에서 6개까지 달린 거 보셨나요? 지금 여기 이렇게 4개가 달렸죠? 근데 다른 데에서는 지금 6개도 볼 수 있는데요. 이게 다조아 플러스하고 골드를 10인 간격으로 계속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. 여기 지금 실제로 농가들이 보내준 사진인데요. 6개가 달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런 식이죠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 고추 크기가 생수병보다 더 커집니다. 여기도 두 사진 다 마찬가지로 그런 현상들을 볼 수 있죠. 자, 그래서 이 다조아 골드하고 플러스 부분들은 이 문의 및 상담은 여기 자연과 콩 고객센터 010-6570-2044 여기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고추 대박 나세요.